사실 위생용품은 생활 필수품이잖아요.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게 아니라 정말 꼭 필요한 일인데, 우리 여학생들에게 이런 부분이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기도 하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를 꺼려하는 영역이 될 수도 있는데,
요즘에 또 생리대 값도 좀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요. 오랫동안 그 생리대를 또 착용하고 있다 보니까 냄새도 나고 그리고 또 실수도 하는 이런 경우가 있었죠. 좀 소외된 또 계층의 여성 청소년들에게 이 사업에서 자기가 직접 속옷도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르고 또 생리대도 정말 부끄럽지 않게 본인이 선택을 하고 그런 부분을 충족시켜줘서 우리 학생들, 여성 청소년들이 훨씬 이 자존감이 높아지지 않았을까.
어떻게 보면 애들한테 살짝 예민한 부분인데 지원되니까 네, 애들이랑도 소통이 또 되고 경제적으로도 많이 도움이 되고요. 네, 마음적으로 좀 약간 안정감도 있고요.